고속도로 정체가 두려운 사람들, 장거리 여행을 앞두고 화장실 걱정이 앞서는 이들이 있습니다. 바로 과민성 대장증후군 환자들인데요. 스트레스가 많은 현대인들, 중요한 일을 앞두고 긴장을 하면 여지없이 나타나는 장 트러블 때문에 일상생활이 불편합니다.
이게 되게 스트레스하고 관계가 있기 때문에 시험 보기 전에 일부러 저녁을 안 먹는 사람도 있고, 또 이 버스를 타고도 여행 가려면 두려워서 금방 내려서 화장실에 가야 되니까.
식사나 스트레스를 받은 후 불쾌한 소화기 증상이 반복되며 화장실을 들락날락 거리게 된다는 과민성 대장증후군. 세계적으로 약 7, 8% 정도가 질환을 앓고 있고요. 우리나라에서도 과민성 대장증후군 환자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은 내시경이나 엑스레이, CT 등 검사상으로는 확인되는 특정 질환이 없고 기질적인 문제가 없는데도 복통 또는 복부 팽만감, 설사, 변비 등의 배변 장애를 동반하는 만성적 질환입니다. 원인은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스트레스, 자극적인 식사, 장애, 운동 이상 등이 영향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일상생활에 심각한 지장을 주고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과민성 대장증후군. 온에어 닥터스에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우리 몸에서 대장은 소화계의 마지막 부분으로 보통 세균에 의해 분해된 가스로 차 있으며 수분을 흡수하고 소화되지 않은 음식물을 저장, 배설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과민성 대장증후군은 이런 대장이 위장관 운동의 변화, 내장의 과민성, 장내 세균 이상, 스트레스 등 심리적인 이유로 다른 질환이나 해부학적 이상 없이 발생하는 다양한 증상을 말합니다.
장이 과민해서 오는 증상군입니다. 증상. 이 증후군이라는 거는 증상이 모여 있는데 그 원인은 이제 애매하면 우리가 증후군이다 이런 말을 붙여요. 그러니까 대장에 온갖 증상이 있지만은 실제로 그 속에 이제 검사해 보면 이상은 없지만은 뭐 설사, 변비, 하복부통, 뭐 가스 여러 가지 증상이 생기는 거를 이제 통틀어서 과민대장 그렇게 얘기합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은 소화기 이상 증상으로 방문하는 환자의 약 30%에서 진단될 만큼 흔한 질환인데요. 실제 매년 140에서 160만여 명이 과민성 대장증후군으로 병원을 방문하고 있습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 진료 인원을 살펴보면 20대에서 50대까지 전 연령에 걸쳐 고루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 중 사회생활이 활발한 40, 50대 환자의 비중이 높게 나타났고 남성보다 여성이 많았습니다.
대변을 자주 보는 겁니다. 약간 묽은 변을 보고 나도 또 마렵고 그래서 주로 오전 중에 뭐 서너 번씩 이렇게 가는 사람들이 많고, 때에 따라서는 그게 겁이 나서 뭐 이게 되게 스트레스하고 관계가 있기 때문에 시험 보기 전에 일부러 저녁을 안 먹는 사람도 있고, 또 이 버스를 타고 어디 여행 가려면 두려워서 금방 내려서 화장실에 가야 되니까 못 가는 사람도 있고, 뭐 배가 너무 더부룩해서 고생하는 사람, 또는 뭐 방귀가 너무 많이 나와서 힘들다는 사람, 예? 별 사람이 다 있습니다.
불규칙한 습관과 스트레스에 노출된 현대인들, 과민성 대장증후군은 가장 흔한 소화기 질환 중 하나로 전체 인구의 약 7에서 15% 정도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복통과 설사, 복부 팽만감을 주요 증상으로 하는 과민성 대장증후군. 먼저 다른 동반 질환은 없는지 확인해야 하는데요. 특히 50세 이상에서 증상이 처음 발생한 경우 혈변, 체중 감소, 빈혈이 동반되거나 대장암 혹은 염증성 장질환의 가족력이 있을 때는 질환 여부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이때 대장 내시경이나 CT, 엑스레이 등 검사상의 별다른 소견이 관찰되지 않고 이상이 없다면 과민성 대장증후군으로 진단할 수 있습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의 원인은 아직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지만 대장의 과도한 수축, 스트레스, 기름지고 불규칙한 식습관 등을 원인으로 들 수 있는데요. 튀김이나 기름진 음식, 자극적인 음식은 위와 장을 자극해서 과민성 대장증후군을 악화시키는가 하면 특히 과도한 업무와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잦은 술자리를 벗어날 수 없는 직장인이라면 과민성 대장증후군을 겪을 가능성이 더욱 높아지게 되는데요.
이제 근본적으로 우리가 이거 모르기 때문에 증후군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나 지금 추측하기로는 역시 스트레스하고 직장, 뭐 사회생활, 뭐 금전 여러 가지 하여튼 그 신경을 많이 쓰게 되면 증상이 많이 발생됩니다. 그래서 신경이 좀 가라앉으면 덜 생기고, 이런 분들은 예를 들면 어디 여행을 가서 잘 놀 때는 언제 그랬냐는 것이 싹 없어져요. 그랬다가 다시 생기기도 하고, 이런 거 보면 확실히 신경성을 많이 생각을 하게 합니다. 그 외에 이런 이제 동남아 같은 데 가서 우리가 어떤 설사병 걸리고 나잖아요. 그러면은 그 후에 이 병이 생기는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건 어떤 그 장이 어떤 병을 앓고 나서 이제 예민해지는 거, 이런 거 때문이라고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배변 습관의 변화가 있는 경우 과민성 대장증후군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배에서 꾸르륵 하는 등의 소리가 크게 나고 트림과 방귀가 수시로 나오는가 하면 대변을 참기 힘들고 볼일을 봐도 시원하지 않고 소화불량, 명치 끝이 아픈 등 증상이 있다면 전문의의 정확한 진료가 필요합니다. 불편한 증상은 다양하고 많은데 뚜렷한 원인과 병변이 없는 탓에 환자들의 걱정이 더욱 커지는데요. 특히 과민성 대장증후군의 경우 대장암의 위험이 있다고도 하잖아요. 사실 여부 원장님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 위험이 있습니다. 그 과민 대장같이 생각은 하고 있는데 연세가 많은 분에서는 특히 체중이 줄거나 가끔 대변에 피가 나오거나 그 과민 대장 증상이 점점 심해지거나 그러면 조심해야 됩니다.
재발이 잦고 스트레스의 영향을 많이 받는 과민성 대장증후군. 만성 질환으로 완치가 어렵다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맞는 얘긴가요?
네, 그건 맞는 것 같습니다. 결국은 사람이 스트레스를 항상 받고 살기 때문에 결국 평생 가는 그런 병이고 어떻게 생활 환경이 바뀌면은 좋아지는 사람도 상당히 있습니다. 환경의 변화에 따라서 달라지는 수는 있지만 근본적으로는 일생 가는 병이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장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유산균. 과민성 대장증후군에도 이 유산균 섭취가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원장님, 어떤가요?
상당한 효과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왜 그러냐 하면 우리 그 섬유질을 많이 먹는 게 장에 좋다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이런 그 유산균들은 이제 그걸 발효를 시키거든요. 그 유산균 제제는 특히 변비가 있는 사람에서 좋고 좀 묽은 변을 쓰는 사람도, 묽은 변이 있는 사람도 오래 이 유산균 제제를 사용하면은 효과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평소 과민한 장 때문에 일상생활에 불편을 겪고 있다는 환자. 최근 증상이 더욱 심해져서 병원을 찾았습니다.
막 나와 있다거나 뭐 여행 중에 뭐 예를 들면 고속버스를 타야 된다거나 뭐 지하철을 탄다거나 이럴 때 갑자기 배가 아프면 너무 짜증나고 좀 난감하잖아요. 또 좀 신경 쓰면 배에서 막 꾸룩꾸룩거리면서 소리가 많이 나서 설사를 했다가 또 막 2주 정도는 또 변을 잘 못 봤다가 또 막 한 3주 뒤에는 막 또 설사를 했다가 또 변비로 왔다가 이러니까 종잡을 수가 없고 또 이 병원 저 병원 가서 검사를 해봐도 뭐 딱히 이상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신경을 좀 안정시키고 뭐 좀 긍정적으로 해야 된다라고 하시니까 노력은 하는데 그게 또 잘 안 되잖아요. 또 일하다 보면.
안녕하세요.
자주 가스가 차고 불편해지는 장 때문에
예, 어떤 일로 오셨나요?
최근에 좀 신경증 좀 있어서 새로 배우게 됐는데요.
오히려 스트레스가 더욱 쌓인다는 환자.
좀 가스 찬 것처럼 아팠다가 또 화장실 갔다 오면 괜찮아지고,
가스 찬 것 같고. 네네네. 어디 여행 가실 땐 곤란하시겠네요. 버스 타고 그러면, 예?
네, 좀 불안하고, 네,
불안하고. 예. 화장실을 하루에 몇 번이나 가시나요?
한 세네 번 정도 가는 것 같아요.
서너 번. 낮에 많이 갑니까? 밤에 많이 가요?
낮에 많이 가는 것 같아요.
낮에. 밤에는 별로 안 가시네요.
네, 밤도 자다가 화장실 갔다 오면 좀
과민성 대장증후군은 다양한 원인에 의해 악화와 호전을 반복하는 만성 질환입니다.
건 아닌 거죠?
따라서 단기간에 집중적으로 치료해서 완치하는 질환이 아니고요.
때문에
의사와 긴밀한 협조를 통해서 증상을 조절해 나가야 합니다.
내시경을 해봐도 괜찮고 피검사도 괜찮고 또 아무리 오래 앓아도 다른 병원 병이 있으면 몸이 체중이 줄거나 빈혈이 생기거나 그런 것도 없고 여전히 잘 지내는데 항상 괴로워하는 거. 당뇨병이나 뭐 갑상선 질환 같은 거는 다 대장의 증상을 일으킬 수는 있습니다. 여자들은 특히 젊은 여자들은 그 자궁내막증 같은 게 또 아랫배가 많이 아프고 그래요. 그런 것도 구분이 참 어렵습니다.
진단은 증상만으로 가능하지만 다른 질환과의 감별이 필요합니다. 감별 진단을 위해 기본적인 혈액검사, 갑상선 기능검사, 분변검사, 대장 내시경, 복부 CT 등의 검사를 통해서 동반질환 여부를 확인하게 되죠. 특히 과거에 과민성 대장 증후군으로 진단을 받은 경우 심해지는 복통을 가볍게 생각해서 자칫 병을 키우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증상이 지속적으로 악화되는 경우 악성 종양, 염증성 장질환 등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보다 정밀한 검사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필요할 때는 안정제를 좀 드립니다. 잠을 잘 자게 하고 스트레스 풀어주는 그런 약도 있을 수 있고, 근데 대증요법으로 변비가 심한 사람은 변비를 풀어주는 약을 쓰고, 또 배가 아프면은 좀 진경제를 쓰고, 결국은 이제 증상을 완화시키는 방법의 치료를 많이 하게 되죠.
과민성 대장 증후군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건강한 대장을 위한 식습관 관리가 선행돼야 하는데요. 예방을 위해서는 칼로리가 높고 기름진 식사, 자극적인 음식과 과식을 피하고 육류 섭취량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일주일에 300g 이하로 드시는 게 좋으시고요.
300g 반.
한 끼에 80g 이상은 안 먹는 게 좋으세요.
변비가 심한 과민성 대장증후군 환자는 채소와 과일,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개인에 따라 특정한 음식을 먹었을 때 증상이 악화될 수 있으므로 평상시에 어떠한 음식을 먹었을 때 속이 불편했다면 그 음식은 기록해 두어서 나에게 맞지 않는 음식이 어떤 것이 있는지 알고 있는 것이 좋습니다. 카페인, 술, 지방이 많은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으며 유산균이 풍부한 발효유를 드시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평상시에 건강한 식습관을 갖는 것이 좋은데요. 건강한 식습관을 갖기 위해서는 달고 짜고 기름진 음식은 피하고 과식은 피하면서 규칙적인 시간에 천천히 꼭꼭 씹어 먹는 것이 좋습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 증상 완화를 위해서는 평소 음식 섭취가 중요한데요. 현미, 통밀, 보리와 같이 정제되지 않은 곡류와 해조류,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섭취하는 것이 좋고요. 치즈, 우유 등 유제품과 당도가 높은 과일 등은 증상을 악화시키는 음식이기 때문에 제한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가벼운 운동도 좋다고 해서 뭐 이렇게 산책 같은 거 많이 하려고 하고요. 뭔가 스트레스 받은 날에는 그거를 뭐 좀 풀기 위해서 나름의 그런 뭐 공연을 보러 간다든지 좋아하는 영화를 본다든지 그런 식으로 좀 제가 몰입하고 있는 그 스트레스 대상에서 좀 놓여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과민성 대장증후군의 치료를 위해서는 자신의 병을 잘 이해하고 무엇보다 심리적 불안을 없애며 편안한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하는데요. 필요할 땐 증상에 따른 약물 치료를 병행하면 도움이 됩니다.
과민대장 증상같이 생각되면요, 일단 한번 검사를 하셔야 돼요. 가장 중요한 게 대장 내시경, 그 외에 어떤 몸에 이상이 있는지 보고 확실히 몸에 이상이 없다는 게 확인되면 그때 비로소 우리가 과민대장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특히 중년 이후에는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검사를 하셔야 되고, 그 외에는 결국 스트레스 질환이기 때문에 항상 좀 편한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게 과민대장에 잘 대처하는 그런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스트레스, 불규칙한 식습관으로 만성적인 설사, 복통, 변비가 반복되는 과민성 대장증후군. 뚜렷한 원인도 구조적인 이상도 없지만 시도 때도 없이 나타나는 복부 불편감과 배변 증상에 화장실을 찾게 되는데요. 생명을 위협하는 질병은 아니지만 사회생활을 어렵게 하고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질환, 과민성 대장증후군. 평소 적극적인 관리와 치료를 통해서 우리의 소중한 장 건강 편안하게 지키시기 바랍니다.